여보세요?
예, 복지과입니다. 말씀하세요.
저 지원금 때문에 전화드렸는데요.
예, 다음 주부터 신청이니까 생년 끝자리 맞춰갖고는.
근데 제가 1차를 못 받았어요.
예?
제가 1차 못 받았는데 2차에 받을 수 있나요?
아, 그거를 왜 신청을 안 하셨어요?
아니, 못할 수도 있지 왜 저한테 그러세요?
아니, 전 국민이 다 하는 걸 그거를.
저는 지금 국민 아니란 말씀이세요?
그 1차 못 받으신 거는 2차에 반영이 안 되는 걸로 제가 아는데.
아니, 국민 다 받았는데 저는 국민 아니에요? 저는 왜 안 주는데요?
아, 그러니까 1차 때 신청 기간이 좀 되게 길었거든요?
그걸 문자를 주던가 전화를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신청을 안 했으면?
저희가 충분히 관공서랑 매체를 통해서 홍보를 했거든요.
소외된 계층은 국민도 아니다 이거죠? 지금 이거 다 녹음하고 있거든요?
아, 아니요, 선생님 그런 뜻이 아니라.
아니, 그리고 제가 검색해봤는데 2차에 몰아서 받을 수 있다던데요?
에? 어디서 그런 거를.
아, 모르시면 검색을 해보세요. 구글에 치면 다 나오니까.
그거는 제가 한번 다시 알아보고, 예.
그러다가 저 못 받으면 그쪽이 책임지실 거예요?
선생님 일단 성함이랑 연락처를 알려주시면은.
제가 왜요? 요새 해킹 때문에 개인정보 민감한 거 몰라요?
그러면 제가 알아보고 어디로 연락드리면 될까요?
제가 1시간 뒤에 전화할 테니까 그때까지 알아놓으세요.
선생님, 신청 기간이 2달이었는데 그동안 모르셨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
왜 말이 안 돼요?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그쪽은 2달 전에 밥 뭐 먹었는지 기억해요?
예? 그러니까 선생님 제가 알아볼 테니까 내일 다시 전화를 주시면은
저기요, 지금 당장 검색해봐도 된다고 나오는데 그럼 이 사람들이 다 거짓말하는 거예요?
어떤 글인지도 제가 일단 확인을 해볼게요.
업무를 모르면 친절하게라도 하세요, 진짜.
예? 아니
불친절로 민원 넣기 전에 전화 받는 자세부터 고치세요. 세금으로 운영되는 거 아니에요?
예.
모르시면 챗GPT로 좀 찾아보던가. 학습 의지가 없어, 공무원 철밥통들은.
예, 죄송합니다. 더 이상 문의사항 없으시면 끊겠습니다.
저기요, 아직 말 안 끝났거든요?
아, 예.
제가 지금 최대한 예의 갖춰서 말씀하는 거 아시죠? 진짜 젊은 사람이니까 넘어가지 어르신들한텐 그러지 마세요.
아, 예.
그리고 내일 아침 9시에 전화할 테니까 안 받으시면 진짜 민원 조치합니다.
아, 예.
제가 세금 내는데 정당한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건데 억울하신 거 없죠?
아이고, 물론이죠. 예.
네, 전화 끊을게요.
아씨. 예, 여보세요? 예, 거기 평택이죠? 야가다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